수문을 다 열어. 지금 저 파란 거 보이는 게 있잖아. 중간에 그 뒤로는 강이 아니야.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풍수방송티비의 웅천입니다. 지금 저는 군남댐 홍수 통제 현장에 와 있습니다. 자, 지금 앞에 보이는 이 군남댐은 북한의 한강댐의 무단 방류로 인한 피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 대한민국에서 저수량 칠만, 아, 칠천 백만 톤의 그런 군남댐을 이천칠 년도에 착공한 댐입니다. 바로 이게 보이는 것이. 예. 그래서 이천십 년 유월 삼십일에 준공한 댐이 바로 군남댐입니다. 자, 이 군남댐 사십삼 킬로미터 상류에 위치한 이 한강댐은 군남댐의 무려 다섯 배의 저수량이 된다고 합니다. 다섯 배의 정수, 저수량이 된다고 합니다. 이 한강댐과 이 군남댐과의 거리는 예, 아, 멀게는 한 오십육 킬로미터에 예, 불과합니다. 한강댐에서 기습적으로 초당 오백 톤의 물을, 어, 내보낼 경우에 지금 현재 예상하는 것은 아마 초당 오백 톤의 물을 내보내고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한국이 방류를 인지할 수 있는 이 군사분계선으로부터 이 군남댐까지는 불과 삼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한국수자원공사가 한강댐에서 방류한 물이 군남댐까지 도달하는데 여덟 시간이 걸리고 물이 흐르는, 아, 동안에 강 좌우로 분산돼 충분히 대응할 수 있다, 아, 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만은, 자, 지금 보이는 것과 같이, 아, 군남댐은 스물일곱 개를 지금 완전히 열어놓고 있습니다. 엄청난 양의 물이 지금 방류가 되고 있는데, 저 방류되는 물이 초당 한 오백 톤 정도의, 에, 이 지금 수량이 방류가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어, 대단합니다. 지금 완전히 이 댐 상류의 교통은 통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얼마 전에 여러분들 기억하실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천구 년도인가요? 그때 그 구월 육일 새벽에, 에, 이 북한에서, 아, 이 한강댐 무단 방류로 우리 대한민국 국민 여섯 명이 사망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아, 이천구 년 시월 십사일 개성에서 남북경협 합의소 사무실에서 임진강 수해방지, 아, 이 실무회담에서 이 북한은 임진강 사고로 이 남측에 뜻하지 않은 인명피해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 뭐 유감을 생-, 유감스럽게 생각한다, 이런 표명을 아, 우리 측에 한 적이 있죠. 그러면서 이 유가족에 대해서도 심심한 조의를 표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 이후로부터 한강댐을 방류할 때 사전에 통보를 하기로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이번에 북한에서 한강댐을 아, 방류를 할 때는 전혀 아, 우리 측에 통보를 하지 않은 것으로 지금 아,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일곱 개, 일곱 개의 한강댐이 방류가 되고 있습니다만은 이 방류되는 물의 양이 초당 한 오백 톤 정도가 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한강댐의 저수량의 에, 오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이 군남댐 저수량은 한강댐의 오분의 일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렇게 저 한강댐 본류를 이렇게, 어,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예, 여기에 지금 담을 수 있는 양들이 이렇게 많지 않아요. 북한의 한강댐은 군남댐의 다섯 배의 크기라는 겁니다. 대단한 거죠. 자, 이천구 년, 이천구 년 시월 이십팔일입니다. 예. 당시에 그 이명박 정부하고 당시에 그 여당이 이제 한나라당이었죠. 예, 국회에서 국방통일 분야 당정회의를, 어, 가졌는데, 그때 임진강 참사를 사전에 예방하기 위한 그런 방안으로 북한의 한강댐과 대한민국의 이 군남댐 간 직통 전화를 개설하자는 그런 의견이 제시되기도 했습니다. 예, 이천십이 년 칠월 달에는 또 이 태풍이 부는 바람에, 예, 이 북한에서 한강댐의 수량을 조절하기 위해 가지고, 아, 그 당시에는 이제 대한민국에 방류를 하겠다라고 하는 사전 통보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하류부가 구 센티미터 정도의 수위가 상승을 해가지고 이 경기도 연천 임진강 유역에서 피서를 즐기던 그런 야영객들이, 예, 몸을, 어, 피한 적도 있었습니다. 예.
지금 예, 이 어, 임진강 군남댐 아, 이 전망대에는 예, 많은 아, 지금 아, 관광객들이 와서 군남댐의 예, 수문을 연 아, 초당 오백 톤의 물이 쏟아져 내려가고 있는 모습을 지금 촬영을 하고 있고 구경들을 어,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금 아, 이 군남댐에서 아, 이 군사분계선까지 예, 아주 뭐 멀지 않은 거리입니다만은 군사분계선으로부터 이제 북쪽으로 예, 사십이 점 삼 킬로미터 어, 떨어진 곳에 지금 한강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이 군남댐은 이천이 년 아, 발전과 용수 공급을 위해서 착공을 해가지고 이천칠 년 전후로 완공되었습니다. 규모가 지금 높이가 삼십사 미터, 길이 팔백팔십 미터 정도로 저수량은 그 임진강 유역의 에, 또 다른 댐인 아, 이, 이 사월, 아, 오일댐이라고 예, 열 배 가까운 삼억에서 사억 톤 규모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 이천구 년 구월에 북한이 한강댐을 무단 방류해서 우리 국민 여섯 명이 에, 사망한 사건이 에, 있었죠. 그래서 한국수자원공사에서는 임진강 하류 홍수 피해를 하기 위해서 이천오 년부터 이 군남댐을 아, 건설을 했습니다. 바로 어, 지금 나무가 가려서 보이지 않는데 여기에 그 수자원공사 아, 사무실이 어, 있죠. 예, 그래서 이 군남댐 공사가 진행 중이던 이천구 년 우리 국민 여섯 명이 북한의 무단 방류로 희생이 된 적이 아, 있습니다. 자, 이 군남댐은 아, 삼천억 원 그 이상이 투입된 콘크리트 예, 이 중력댐으로 높이가 이십육 미터, 예, 길이가 아, 육백오십팔 미터라고 합니다. 예. 총 저수량이 칠천백육십만 톤의 규모입니다. 이 한강댐이. 지금 이 한강댐의 스물일곱 개를 완전히 열었습니다. 완전히 개방을 해서 지금 댐 본류에서 어, 이 보는 바와 같이 이 본류 중앙에 물이 굉장히 빠른 속도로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한강댐 본류와 본류의 높이하고 방류되는 지점의 높이가 별로 차이가 나지 않, 않게 보입니다. 예. 다시 지금 예, 예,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현장은 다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예, 그 지금 현재 통일부 장관이 누굽니까? 이인영 통일부 장관이죠. 예, 이 북한에서 사전 통보 없이 임진강 한강댐 수문을 개방했다고 그래가지고 어, 이 일방적인 방류 조치에 대해서 어, 유감스럽다 이런 입장을 표명하고 있습니다. 예. 오늘 그 이인영 아, 이 통일부 장관이 아, 정부 서울청사에서 아, 남북교류협력추진위원회 그 뭐 발표를 하면서 북측도 여러 어려움이 있겠지만은 방류 조치를 취할 때는 사전 통보를 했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 같습니다. 아, 남북 간 정치 군사적 상황이 아무리 어려워도 인도적 분야와 남북 접경 지역에서의 그 주민의 안전과 직결된 그런 부분들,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남북 소통이 즉시 재개돼야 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한 것으로 어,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접경 지역, 예, 바로 이 군남댐이 이렇게 수문을 전면 개방함으로 인해 가지고 임진강 하류에는 엄청난 피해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오늘 아침에 제가, 예, 저는 이제 제가 파주시 적성면 율포리에서 예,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데, 저희가 이 제가 그 농사를 진 이래 어, 이번 같은 피해를 본 적이 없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도라지를 많이 심었는데 그 도라지 밭이 완전히 어젯밤에 침수가 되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래도 그 밑에까지는 물이 찼지만은 제 농장까지는 물이 감히 아무리 임진강에 그 수위가 차더라도 거기까지는 감히 아, 이 잠기지 않을 줄 알았는데 이렇게 그냥 무자비하게 어, 초당 오백 톤의 그 물을 방류하고 있는데 잠기지 않을 리가 없죠. 그래서 제가 쭉 삼십칠 번 국도를 타고 오는 과정에서 대부분의 임진강 지류로부터 본류로 흘러들어는 그런 구간들이 다 잠겼습니다. 엄청난 지금 피해를 어, 보고 있고, 지금 현재 군남댐 현장에서는 지금 다시 빗줄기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네, 지금 어, 빗줄기가 강해지고 있는데, 예, 방송을 계속하기가 좀 어, 어려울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부유물들이 굉장히 많이 떠내려 오고요. 예, 계속해서 지금 예, 이 북한의 한강댐으로부터 엄청난 양의 지금 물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예, 군남댐 아, 본류의 수문도 뭐 거침없이 지금 내려가고 있습니다. 일곱 개 수문을 전부 다, 다 내려놨고 지금 뭐 엄청난 물보라를 일으키면서 임진강 하류로 지금 아, 물이 내려가고 있는 현장을 지금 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비가 빗줄기가 강해지고 있기 때문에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방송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